어, 네, 정규 시즌이 굉장히 길었는데 어, 마지막까지 승리로 장식해서 너무 기분 좋고 선수들한테 고생했다는 말도 해주고 싶습니다. 네.
어, 이제 플레이오프가 시작이 이제 곧 돼서 마지막 경기였는데 플레이오프 시작 전 어, 저희가 플레이오프에서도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경기로 나와서 되게 기분 좋고 어, 이렇게 리그가 뭔가 어쨌든 끝난 게 되게 실감이 잘 안나고 뭔가 재밌네요.
오늘 경기 승리 요인 그냥 어, 선수들이 잘해준 것 같아요. 뭐 딱히 오늘은 뭐 일 세트 같은 거 인게임에서 조금 실수 있었는데 이, 삼 세트 잘해서 이긴 것 같습니다. 네.
확실히 그냥 전체적으로 좀 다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어, 일 세트 때 좀 아쉽게 진 게 뭔가 저한테는 되게 도움이 많이 돼서 뭔가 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받아서 되게, 되게 좋았습니다.
뭐 그냥 저희가 뽑고 싶은 건 다 뽑았다 정도인 것 같습니다. 네. 어, 네, 뭐 그런 건 딱히 없었고 다 준비한 대로 된 것 같고 삼 세트는 약간 도박적으로 한 것 같은데 유나라 티어를 많이 높이고 그 상황에서 어, 조금 어디 라인이 가져가면 어디 라인이 부족할지 그런 건 했었는데 아, 이 정도로 유나를 티어 높은 다음에 오십 애니 가져갈 생각도 했었고 마지막에 딱 그, 그것만 고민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마지막에 어, 티원이 그 암베사, 아, 그 요릭 티어를 너무 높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먹을까 아니면 상대할까 정도 고민했었고 나머지는 다 어, 저희가 어느 정도 예상하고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. 네.
어, 일단 사실 좀 일 세트 같은 경우에는 너무 잘 크다 보니까 좀 어느 정도 신뢰감이 있지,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 때문에 좀 한타 때 원래 이겨야 하는 한타를 제가 지게 만든 것도 있었던 것 같아서 그런 것들 때문에 뭔가 확실히 얻어가는 게 좀 많아, 많았던 일 세트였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 그냥, 그냥 pentakill 하는 건 늘 언제나 좀 많이 좋았어서 되게 기분 좋은 생각밖에 없었습니다. 어, 되게 뭔가 그런 기록들이 기분이 좋고 어, 앞으로 이 기록이 좀 안 뺏겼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좀 있어서 계속 pentakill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이야기는 좀 어느 정도 나왔었는데 어, 근데 상황이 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안 좋았어서 다이브 하는 게 그래서 팀원들이 좀 불가피하게 못 오게 됐고 그냥 그래서 다이브는 했지만 좀 손해보지 않았나 싶습니다.
뭐 이십구 승 일 패라서 이게 말이 되나 싶은 느낌이고 어, 이게 저희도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진짜 그 생각밖에 안, 어, 이, 이 정도는 저희 젠지도 예상 못하는 성적이거든요. 그래서 선수들한테 잘했다고 얘기해주고 싶고 어, 의미가 큰 것 같아요. 이 정도의 어, 승률을 기록한다는 거는. 네.
어, 이제 리그가 하나로 진행되다 보니까 정말 다 이기면 이렇게 승을 많이 쌓을 수 있고 승점도 많이 쌓을 수 있는데 사실 이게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성적이 나온 게 좀 되게 뭔가 저 제 자신한테 뭔가 되게 대견하다 말해주고 싶고 저희 팀원들한테 정말 고생 많아, 많았고 앞으로 조금만 더 고생하자 이렇게 하고 싶네요.
어, 플레이오프부터 이제 다전제니까 당연히 이제 계속 조합, 새로운 조합 더 연습할 거고 밴 픽적으로 당연히 다전제니까 사 세트, 오 세트 쓰는 챔피언이 다르니까요. 뭐 진짜 뭐랄까 뭐라 표현해야지? 그냥 진짜 아, 이런 것도 연습하네 하는 것도 연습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좋은지 안 좋은지는 이제 저희가 잘 강코치진이 잘 판단해야 될 것 같고 선수들, 선수들하고 남은 시간 플레이오프 어, 여러 챔프 잘 연습해서 챔프 챔피언 폭으로 문제 없게 잘 연습해 보겠습니다. 네. 근데, 근데 이제 이론적으로 저희가 읽는 거랑 하는 거랑 달라서 저희가 뭐 기자님들이 저번에도 물어보셨던 것 같은데 그 막 정글에서 캐니언 선수 막 버프된 거 왜 언제 쓰냐 이런 질문 받았던 것 같은데 이게 연습해봤을 때 잘 모르겠어요 아직. 그래서 어 조금 더 점검이 필요하고 패치됐다고 막 꺼낼 수는 없는 것 같아서요. 저희도 좀 신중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거를 잘 판단해야 될 것 같아서 아직은 저희도 매번 패치 될 때마다 그냥 아직 물음표라 더 연구해야 될 것 같다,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. 그냥.
일단 이번에 pentakill을 할 때는 팀원들이 좀 더 많이 도와줘서 되게 좋았고, 네, 그래서 좀 잘 먹었던 것 같아서 되게 좋았습니다.